다쁘야, 가까이 와봐, 일로. 가까이 와봐.
내 얼굴이 가까이서 보고 싶나 보네.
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laughs> 나쁘 태식이. 나쁘식이라고 불러줘. 나 오늘 하루 멋진 상남자. 오늘 남자 멤버 타요 한 명밖에 없어서 다들 걱정했겠지만 바로 내가 임시 누님들을 지킨다. 선비 누나 hi.
다쁘? 얘 또 뭐야?
맨날 이쁘냐고.
나쁘 태식이.
와, 아니 하루라도 얼굴에 뭔 지랄을
나 오늘 하루
누나는 맨날 이쁘냐니까.
안 하면 병이 나는 거야?
살벌한.
콜럼버스입니다. 내가 얼굴 낙서한 것 때문에 섹시한 느낌이 안 살잖아. 뭔 개소리야. 이게 말이 되냐? 대답해봐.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오늘 누님들의 수호 전사. 술 안 마셨다.
입은 뭘로 그린 거야? 연탄 처먹은 거야?
<laughs> 어허! 나 관리하는 남자, 멋있는 남자, 꾸미는 남자. 나 오늘 면도 했지만 지금 시간 새벽 2시. 2시가 돼서 수염이 다시 올라왔다. 자고로 남자란 오늘은 의자가 보이지 않아. 내 뒤에 의자가 보이지 않아. 내 어깨에 가려졌기 때문에. 나쁘시기. 사나이로 태어나 3번밖에 울지 않는다. 나 아직 태어나서 2번밖에 울지 않았다. 그 중에 한 번은 태어났을 때 울었지. 응애! 응애! 그리고 두 번째, 그날 고래 잡으러 간 날 남자로서 눈물을 흘렸다. <laughs> 내가 해놓고도 병신 같아서 할 말이 없다. 미안하다. 그리고 너 이 남자들 잘 모르나 본데 내 나이 25 정도면 미중년이 아니라 미소년 나이다. 알겠는가?
이 와꾸로 두 살을 쳐 감아버리네.
나처럼 이렇게 깔쌈하게 생긴 남자는 아주 누님들이 껌뻑 죽는다. 이 노래로 내가 누님들을 아주 눈물 흘리게 했지. 그냥 그 정도로만 귀엽다고 하지마. 누난 내게 여자야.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꽉 안아줄게. 내가 이렇게 귀 넘겨주면서 누나 오늘 안색이 안 좋은데 무슨 일 있었어? 이렇게 한마디 하면은 주둥이 찢어버리기 전에 닥쳐. 나랑 사귀자 바로 고백 갈기더라고. 아니 누나 hi.
어머, 왜 이래? 술 취했어? 존나 역겹다.
나 너라고 부를게 하고
개토악질 나온다 진짜. 제발 그만 망가져 서다쁘!
넘어왔다 넘어왔어.
회사 측과 무슨 일이신지 모르겠지만 원만하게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누나가 질리면 이 노래로 마무리하지. 나쁜 놈하고 내 뺨 싸대기 한 대 치고 가더라고. 근데 여자한테 뺨 한 대 정도 맞아줄 수 있지. 나 상남자 부시기.
나보고 나쁜 남자라 해도 어쩔 수 없어. 그게 나인걸. 흔들리는 내 자신이 미워. 내가 바람 펴도 너는 절대 피지 마. 베이비. 다른 어떤 여자와 잠시 눈을 맞춰도 나만 바라봐. 치, 역캠들 마음 흔들러 가자고? 내 바라보는 눈빛이 이 누나 딱 봐도 나한테 넘어오겠구만.
아니야, 나 찐따 같은 리액션 다른 거야.
누나 오늘 이쁘네.
아, 저 새끼 아직도 컨셉 안 버렸냐 저거? 오늘 이쁜애 피식? 다쁘야, 가까이 와봐 일로. 어? 너 가까이 와봐.
내 얼굴이 가까이서 보고 싶나 보네.
가까이 와봐. 어? 야, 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어여 어여.
야, 이 새끼야. 정신 차려, 이 새끼야.
나한테 안 넘어가려고 안간힘을 쓰는구만.
나한테 안 넘어가려고 아주 그냥 발악을 하는구만.
계속 생각.
나 엉덩이
야, 총 어디 있어, 야. 야, 딱대. 따버릴라니까.
귀여워 츤데레.
오케이, 보자. 우악, 씨발.
사실 뭐냐. 다쁘 얼굴 평생 보며 밥 먹기 vs 걍 굶기.
그냥 굶기로 할게요.
근데 누나보다 뿌시기가 볼록한데 남자한테도 지냐? 근데 누나보다 뿌시기가 볼록.
다쁘야, 너 오늘 얼굴, 야, 다쁘 진짜 프로다.
형 왔어?
이러니까 나 다쁘 이뻐하지. 님들 다쁘 왁구 좀 봐봐 이거. 어? 어깨 뽕 나왔어 또.
뽕이라 그랬어?
백조 아니야 백조?
아니 남자화하네 지금. 나 질투하는 건가?
와, 와 진짜 멋있다.
아니
야, 저 술 처먹었다니까 저거.
회식 갔다 왔나 본데?
형님 누님.
그리고 쟤는 침대 9천 친다는데?
뭘 9천을 쳐. 괴물이야. 야, 임아니 다쁘 얼굴 봤어?
와.
봤어. 저년 미쳤나봐, 진짜.
아 오늘 나 누나들의 수호전사.
아, 좀 아가리 닥쳐, 뿌시가.
아이 선비 누나가 진짜 귀여워.
아, 씨.
와,
다쁘야, 비밀번호 뭐야?
언니 7686 아니 누님 768 674입니다.
야, 뭐야, 뭐 왔다 갔다 그래. 768.
674.
어디 비명소리에서 남자 목소리인지 한번 볼까?
<laughs> 전 비명소리 지르지 않습니다. 전 소리만 지릅니다.
야, 그 방
어!
아, 진짜 조용해봐. 좀 진짜.
까지 유지하면은 500개 준다.
누님들 까칠하십니다.
그럼 오빠라고 불러도 돼? 서다뿌?
누님 제가 25이라서 더 어린데요.
아, 역겹다 진짜. 오빠가 더 좋은데.
저도 이거
마이클 페이스 타요.
I don't know you, who you are. I'm not scared.
마이클 인중 선비 very very deep. 마이클 인중 선비 very very deep.
마이클, where are your mommy?
마이클, 저 너네 집 전기세, 누진세 나오는 중이야 지금.
주작합니다.
빨리 나오라고. 야, TV도 틀어 TV. 그거 하자. 러시안 룰렛 하자. 우리 600개 미션 있잖아. 마지막까지 들어가 있다가 나오는 사람 600개 먹자. 최후까지 버티는 사람. 마지막까지 여기서 버텨야 돼.
오, 귀신 왔다.
Show me! Fucking man, mother fucking father fucking grandmother fucking grandfather fucking hey fucking please kill 타요.
아, 씨발 무서워. 야, 둥글게 둥글게다.
아, 이거 진짜 둥글둥글게 돌아가면
둥글게 둥글게. 아! 아!
살았다! 살았다!
아, 빨리 와! 다쁘야 추자! 다쁘야!
<laughs> 잠깐만, 시체 사진 찍어야 되는데?
이년이 2년 또 나한테 구라핑했다 이거! 안 되겠다!
이렇게 벽에 대가리 박아서 안 보여.
아, 여기 있네.
아주 죽는 것도 아주 추잡스럽게 죽었네.
아, 이렇게 죽었네.
추하다 추해 추요.